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 인강 박기호 선생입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한양대가 논술 출제 범위가 수능 출제 범위와 같다고 되어 있고, 아, 한양대 논술에 대한 질문이네요. 그죠? 독서와 문법, 문학 등이라 제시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수능 연계되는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 안에 있는 소재 중에서 선택될 수 있다는 건가요? 이렇게 물었는데, 네, 맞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소재가 선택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독서나 문법에 있는 지문이 출제될 수는 있지만, 한양대는 뭐 전통적으로 원전에서 출제를 하고, 그리고 수능 교과 범위 내에서 있는 걸 골라서 연계하는 방식이라서 그렇게 뭐 독서와 문법, 문학에서 나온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 이런 데 초점을 두지 말고 한양대 그냥 기출문제 풀어보는 게 가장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양대는 허를 찌르는 문제들이 나오니까 한양대 기출문제를 최대한 많이, 최근에 한 삼 년치를 풀면 안 돼요. 그 전에 한 오 년치 또는 육 년치 이 정도는 풀어서 한양대를 완벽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양대는 뭐 최근에 이제 시사적인 이슈들과 관련된 문제들이 나오니까 그 중에서 소재를 골라야 되겠죠. 그래서 뭐 예상 문제들로서 논술 강사들이 몇 개 찝는 것들이 있겠죠. 어, 그거와 관련된 문제도 풀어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한양대 논술 출제 범위와 수능 출제 범위 같다고 되어 있지만 그거는 모든 대학이 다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의미 있는 이 정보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한양대 기출문제를 한 오, 육 년치를 다 풀어볼 것을 권유하며, 어, 특히 시의성 있는, 시사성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꼭 집어서 어떤 사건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좀 넓은 범위에서 출제가 된다는 거, 그거 알면 됩니다. 그리고 한양대 문제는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논술 공부를 좀 제대로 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박기호 논술입니다.